안녕하세요. 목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지수부터 좀 볼게요. 자, 오늘 저점 자리에서 지켜주는 자리가 나왔고요. 코스피는 오늘 외국인이 매수를 해줬고 아주 소폭입니다. 기관에서도 오전에 매도가 많이 나왔었는데 매도가 좀 줄어들면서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뭐 투신이나 어, 사모펀드 기타 법인에서는 매수를 좀 해주면서 매도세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었고, 오늘 매도 주체는 그러면 금융투자입니다. 오늘 금융투자만 하루 종일 때렸어요. 코스피 외국인 수급 들어와줬고요. 자, 코스닥은 외국인은 매도로 돌아서고 기관에서 소폭 매수해주면서 끝났고요. 일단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평선까지 이격 조정 줄이는 모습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우린 요거 지켜보면 될 것 같겠고, 그런 모습이 나와주는 날 수급이 좀 들어온다면 매매 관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수가 움직이는 동안에도 뭔가 매매 관점으로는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들이 있으니까요. 우리 그거만 보고 되고, 어차피 이탈했는데 이제 뭐예요? 그냥 전저점 이탈 안 하고 분위기 만들었다가 올라갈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시간이 지나서 알아서 이평선들이 수렴하든가, 그 전까지는 뭐 우리가 지금 뭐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오늘 이렇게 세워놨기 때문에 위든 아래로든 언제든지 방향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럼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저점을 이탈하든가 아니면은 이십오 일선까지는 이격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우리 그 구간에서만 매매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한 종목은 어, 남해화학인데요. 남해화학은 오늘 시초가 갭상승 의미 있는 자리에서 좋았고요. 어, 박스 구간을 완전하게 돌파하는 시초가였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있던 이 고점 위에서 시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디데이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만 좀 늘어나는 모습이라면 가능성이 있었고, 호가에서도 움직임도 어, 시세 초반에는 괜찮게 나왔었어요. 자, 삼 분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아침에 이렇게 돌파를 했다가 가는 모습이 나오다가 그냥 밀어버렸어요. 이렇게 한 번에 밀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 계속 잡아주고 다시 한번 시가를 회복했는데 결과적으로 여기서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만 천오백 원에서 청산하고 이 종목은 전체 빠져나왔고요. 이후에 뭐 모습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갭상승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뭐 수렴 나왔다가 또 다시 한번 움직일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여기 있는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날은 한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했던 종목이 어, 가스공사였는데요. 가스공사는 좀 기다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가스공사는 어, 움직임은 일단 뭐 하락으로 출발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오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전일 고가를 돌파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바로 올라오면서 전일 고가를 돌파한다면 여기에서 매수에 가담한 물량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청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겠죠. 그렇지만 돌파하지 않고 한번 밀어주면서 좀 더 여기에서 뭔가 청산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이평선과의 이격도 줄여준 상태에서 여기서는 이격이 컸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이격이 이평선과 이격이 크고 여기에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격이 줄어드는 자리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격이 줄어드는 자리에서 전일 고가 돌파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어, 이십이 평 이탈 자리에서 청산하고 빠져나오면서 오늘 매매가 요렇게 됐어요. 요거 매매하고 뭐 오후에 다른 종목들도 좀 보고는 있었지만 움직임이 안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뭔가 움직임이 좀 나와야지 우리가 매매 관점으로 보겠죠. 자, 요런 데서도 보시면은 고점 만들어 놓고, 자, 여기서는 고점 돌파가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는 이제 가냐 못 가냐 한번 보는 자리였는데 결국에는 못 갔습니다. 그래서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가 파고들고 만들어 놓은 자리 돌파는 했지만 못 갔어요. 이유는 뭘까요? 거래대금이었어요. 자, 거래대금. 여기에서 보이는 이런 거래대금들. 여기에서도 다시 고점 돌파할 때 거래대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고점 만들어 놓고 또 못 갔습니다. 그래서 어, 고점이 낮아지는 종목들, 수렴하려고 고점이 낮아지는 종목들이거나 수렴 이후에 고점이 또 낮아지는 종목들은 추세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그냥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두 번째 쉬고 있습니다. 하나 쉬고 가면 A급, 두 번 쉬면 B급, 세 번 쉬면 C급인데 C급은 위던 아래로든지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죠. 오일선이 지금 오늘 여기 있지만 내일은 여기까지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삼 일째 수렴하면 오일선이 완전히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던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는데 뭐 오늘 자리에서 또 내일 뭐 갭이 나와서 또 움직임이 나온다면 매매 관점으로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돌파 시도가 나왔지만 가지는 못했지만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내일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타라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지금 다 청산이 됐어요. 이십이 평 이탈 나오는 종목들 어, 청산이 됐고, 포스코케미칼 신고가 자리에서 오늘 뭐 갭하락 나와서 지금 어, 도지캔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장중에 다시 한번 고점 돌파하는지 여부 체크하면서 보면 되겠고요. 삼성 엔지니어링 아직까지 오일선 아래에 있어요. 어제 이격 붙여놨으니까 오늘 올라 태워놓고 하루 세워놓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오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뭐 다시 이십이 평을 수렴하러 간든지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얘도 내일 만약에 시초가가 갭하락으로 출발한다면 이십이 평 수렴이거나 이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청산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십이 평 이탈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빠져나왔다가 수렴 이후에 재정비하고 다시 들어가면 보면 되겠죠. 지금은 그렇게 빠져나올 필요가 있다. 이탈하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금요일이고요. 내일 제가 또 시즌 사로 방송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내일 또 종목 추천도 드리고 또 일, 이, 삼 시즌 동안 움직였던 종목에 대해서 한번 또 돌이켜보는 시간도 갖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공개 방송이 없고요. 방송만 하겠습니다. 내일은 방송만 하고 어쨌든, 어, 방송 때문에 내일은 또 유튜브 리뷰를 못하기 때문에, 어, 미리 주말 인사를 또 이렇게 드려야 되고요. 우리가 시월 사일 날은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어, 휴장이잖아요. 그래서, 어, 내일 이번 주가 또 끝으로 해서 월요일까지 또 짧은 휴일을 맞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상황도 좋지 않고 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또 어떻게 이렇게 들고 있다 보니까 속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뭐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습니까? 이미 뭐 빠져나온 종목 방법이 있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성장 가능성이 있고, 아, 회사 내용은 괜찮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종목들은 지수가 좀 더 수렴이 나와서 종목들도 좀 더 하락이 나와서 안전하게 이렇게 수렴 잡힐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뭐 추가 매수하는 방법밖에는 더 있습니까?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추가 매수해서 좀 단가 낮춰놓고 올라가는 거를 지켜봐야 되겠고요. 또 그동안에는 뭐 합니까? 어, 돌파 매매 종목 좀 계속 해야 되는데 요즘 시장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돌파 매매도 좀 시원시원하게 움직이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 좀 소강 상태예요. 시장이 이럴 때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시장이 외국인 기관 매도 나오고 음봉일 때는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날은 배팅 비중을 좀 하루 정도라도 좀 줄여주는 게 좋다. 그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명확하게 나오는 종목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매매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돈은 지킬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어설픈데 아 이걸 가볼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설프면 안 하면 되잖아요. 확실할 때 매수를 하라는 거죠. 확실한 자리 들어올 때. 그래서 우리 매매하는 것도 뭔가 좀 더 이렇게 명확하게, 우리가 매매하는 방법이 어떻습니까? 그냥 명확한 자리에서 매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리가 확실하게 만들어질 때만 매매하고 아니면 매매를 안 하시면 되겠죠. 시장 상황에 맞게. 그래서 편안한 주말 되시는 동안 여러분들 좀, 음, 바람 좀, 좀 쐬시고요. 또 시월 달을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밤 아홉 시에서 여러분들 방송으로 찾아뵙겠고요. 주말 인사 미리 드리겠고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